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수의사로 동물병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게는 삼 년 넘게 만나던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여자친구가 강아지를 키웠는데 제가 운영하는 동물병원에서 진료를 받다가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 여자친구가 강아지를 처음 키우다 보니 동물병원에 와서 진료를 받는 날이 많았거든요. 여자친구는 강아지를 끔찍히 아끼는 사람으로 강아지가 조금만 이상해도 바로 동물병원으로 쫓아오거나 제게 전화를 하곤 했으니까요. 수의사인 제 입장에서는 그런 여자친구가 그렇게 예뻐 보일 수가 없었어요. 어느 날은 강아지가 밥을 잘 안 먹는다며 눈물까지 그렁그렁한 채 쫓아왔는데 정말로 강아지를 사랑하고 있구나 싶으면서 그렇게 사랑스러워 보일 수가 없었어요. 제가 수의사를 하고 있어서가 아니라 동물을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들 중 나쁜 사람들을 본 적이 거의 없었기에 더욱 마음이 갔던 것 같습니다. 여자친구도 매번 문의를 할 때마다 친절하게 답해주는 제가 마음에 들었다고 했고요. 그렇게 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사귀면서 하늘이 정해준 인연이라는 확신마저 들었는데요. 여자친구와 저는 너무나도 잘 맞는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여친은 공부도 참 잘했다고 했는데요. 부모님에게 참으로 자랑스러운 딸이라고 했습니다. 여친 말에 의하면 여친 본가 형편이 좋은 편이 아니었기에 부모님이 작심하고 공부를 잘하던 여친만을 밀어줬다고 했습니다. 여친 말로는 여친 밑으로 여동생이 두 명이 더 있었지만 여친만큼 공부를 잘하는 편이 아니었다고 하네요. 결국 형편이 좋지 않았던 여친 부모님이 여동생들 대학까지 포기시킨 채 여친 뒷바라지만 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여친의 머리가 많이 좋았던 모양으로 대학을 졸업하고 이 년 만에 행정고시에 합격을 했다고 하네요. 그 뒤 여친은 월급 대부분을 부모님께 보낼 정도로 효녀로 살고 있었어요. 그 부분에 대해 여친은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며 살고 있었고 자신 때문에 대학을 포기한 동생들까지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을 하곤 했습니다. 그랬기에 데이트를 할 때도 거의 모든 비용을 제가 내기도 했는데요. 우리 부모님이 큰 부자는 아니었어도 적어도 저는 부족함 없이 살아오긴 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여친이 저를 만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 아니었나 싶네요.
동물병원에 강아지를 데리고 와서 진료를 받을 때도 진료비를 낸 적이 거의 없었으니까요. 어느 날은 여친이 강아지 진료를 끝낸 뒤 당연하다는 듯이 말하기도 했어요. 남친이 동물병원 운영하니까 진짜 좋다. 그냥 이렇게 아무 때나 와서 진료받을 수도 있고 말이야. 거기다 우리가 결혼하게 되면 평생 공짜로 이용하는 거잖아. 라는 말을 하기도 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 정도는 그냥 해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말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친이 어렵게 말을 꺼냈어요. 사실은 우리 부모님이 자기를 만나보고 싶어 하거든? 나를? 하긴 만난 지가 삼 년이 넘었으니까 궁금하시긴 하겠구나. 그것도 그렇긴 한데 자기도 잘 알다시피 내가 우리 집 가장이나 마찬가지잖아. 그래서 어떤 사람이랑 사귀는지 궁금하신가 봐. 라는 말을 했어요. 그날따라 여친의 얼굴 표정이 많이 어두워 보이긴 했지만 그냥 머릿속이 조금 복잡한가 보다 하고 생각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여친과 함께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요. 우선 여친의 말대로 형편이 많이 좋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여친 부모님 두 분 다 일용직으로 일을 하고 계신다고 했거든요. 그랬기에 가족 모두가 수입이 일정한 여친만 보고 살고 있는 듯 해 보였어요. 여친의 두 여동생도 딱히 직업이 일정하지 않아서 아르바이트만을 하고 있다고 했거든요. 그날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끝도 없이 많은데요. 그러면 사연이 너무나 길어질 것 같아서 요점만 딱 말씀드리자면 여친 아버지가 저를 많이 못마땅해 했다는 겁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제 직업이 수의사라 그게 못마땅하다고 했어요. 아니, 이왕 할 거면 의사를 하지. 뭐 한다고 수의사를 한 건가? 하긴 사람을 고치는 의사랑 동물을 고치는 수의사랑 공부 수준이 천지 차이긴 하겠지. 근데 자네도 알다시피 우리 딸이 그 어렵다는 행정고시를 붙었지 않나? 이게 말이야, 머리가 보통 좋아서는 어림도 없는 일이거든. 한마디로 둘이 놓고 봤을 때 우리 딸이 아까워도 너무 아깝다 그 말이야. 자네가 의사 정도는 됐어야 우리 딸이랑 급이 맞을 텐데 하필이면 수의사가 뭐야, 수의사가. 아빠, 사람 앉혀놓고 무안하게 왜 그래? 그리고 수의사가 뭐가 어떻다고 그래? 내가 속이 안 상하게 생겼어. 너 정도면 의사를 만나도 충분히 만날 수 있는데 왜 밑지는 결혼하느냔 말이야. 생각해봐라. 의사랑 수의사랑 수입 자체가 다르지 않겠냐? 우리가 그동안 너 이만큼 만들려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사익감으로 고작 수의사를 데리고 올 수가 있어.
여친 아버지가 대놓고 면박을 주고 있었어요. 사람 면전에 대놓고 그런 말을 하는 여친 아버지로 인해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제 직업이 막 꿀리는 직업은 아니라고 생각하며 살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날 내내 여친이 미안한 듯 제 편을 들어줬기에 그 모습이 안쓰러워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가던 길에 여친이 제게 진심으로 사과를 했거든요. 자기야, 진짜 미안해. 우리 부모님이 많이 배우지도 못하셨고 평생을 힘들게 사셨다 보니까 아무래도 넓게 생각하질 못하시더라고. 그치만 말투가 투박하고 그래서 그렇지 절대 나쁜 분들은 아니야. 알았어. 너무 걱정하지 마. 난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라며 제가 오히려 여친을 위로했습니다. 그렇게 얼마 뒤 여친도 우리 집에 인사를 다녀갔고 두 달쯤이 지난 어느 날 우리는 상견례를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날 상견례 자리가 초토화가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상견례 자리에서 여친 가족들이 다 참석을 하겠다고 해서 우리 가족들도 다 참석하는 걸로 예약을 했습니다. 우리 가족은 부모님과 형 부부가 있거든요. 상견례 내내 가장 큰 문제가 된 것은 여친 아버지가 연거푸 술을 마셔대는 부분이었는데요. 잠시도 쉴 틈 없이 계속해서 술을 마셔댔습니다. 그 모습에 모두가 살얼음판을 걷고 있는 듯한 그런 기분이었어요. 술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여친 아버지의 말이 거칠어지고 있었거든요. 아니, 하필이면 왜 수의사를 했느냔 말입니다. 남자가 말이야. 이왕 시작을 했으면 사람 고치는 의사가 됐어야지. 고작 동물이나 고치는 수의사가 뭐냔 말이야. 여친이 놀란 채 아버지를 제지하는 듯 해보였지만 여친 아버지의 막말은 계속되었어요. 제가 우리 딸 자랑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딸은 그 어렵다는 행정고시 합격을 했지 않습니까? 뭘로 봐도 우리 딸이 아까워도 너무나 아까워서 그럽니다. 우리 딸 정도면 가짜 의사 말고 진짜 의사도 만날 수 있었을 텐데 애비단 입장에서 너무 속상하네요. 근데 태민군 아버님은 무슨 일을 하고 계신가요? 여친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께 단도직입적으로 묻고 있었고 그 물음에 아버지가 최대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제 직업 말씀이십니까? 사실 저도 우리 태민이랑 직업이 같습니다. 예? 직업이 같다니요? 그럼 태민군 아버님도 수의사다 그 말인 겁니까?
그렇네요. 제 직업도 수의사네요. 근데 저는 태민이랑 조금 다른 부분이 소를 중점적으로 관리하는 수의사입니다. 예? 소수의사요? 세상에 그런 것도 있나요? 그때쯤 이미 여친 아버지의 얼굴에는 비웃음이 가득해 보였는데요. 그 모습은 마치 우리 아버지를 한껏 비웃는 듯한 그런 모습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예, 다른 동물들도 보긴 하지만 소에 대해서 더 중점적으로 관리하는 수의사입니다. 그까짓 소를 관리할 게 뭐가 있다고 따로 관리라는 겁니까? 어차피 나중에 다 먹는 음식이 될 텐데요. 아버지가 많이 당황한 모습으로 여친 아버지를 바라보다가는 다시 말했어요. 소가 출산을 하거나 하면 그런 것도 봐줘야 하고 이게 생각보다 할 일이 참 많습니다. 급하게 새벽에 뛰어나가기도 하고요. 한마디로 사람 치료하는 거나 그냥 매 한 가지로 매일매일이 바쁩니다. 뭐요? 사람이요? 그건 아니죠. 의사랑 수의사랑 어떻게 비교가 됩니까? 이제 보니 아버지가 수의사라 아들도 아버지 따라 수의사가 된 거구만요. 그러게 처음부터 아버지가 의사를 했으면 아들도 의사가 됐을 텐데 참 안타깝네요. 이래서 부모가 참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술에 취해서 그랬던 것인지 여친 아버지 입에서 막말이 마구마구 쏟아져 나오고 있었어요. 그 모습에 형수님이 주먹을 꽉 움켜쥔 채 눈을 부릅뜨고 있었는데요. 엄마가 사색이 된 채 형수님의 손을 꼭 붙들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평소 형수님의 성격을 잘 알고 있던 엄마가 형수님을 말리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듯 해 보였어요. 그리고 만약 여친 아버지가 그쯤에서 막말을 멈췄다면 아마도 다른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기도 했는데요. 그 이후로도 여친 아버지의 막말은 계속되었어요. 제가 듣자 하니 태민이가 분당 쪽에 집을 하나 사둔 게 있다고 들었습니다만 그걸 신혼집으로 주실 생각이시라고요? 아, 네. 아주 오래전에 사놓긴 했는데 분당 정도면 살기 괜찮을 것 같아서요. 그게 바로 문제라는 겁니다. 분당이란 동네가 어차피 경기도에 있는 동네 아닙니까? 경기도랑 서울은 레벨 자체가 다르죠. 이래서 제가 수의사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는 겁니다. 만약 수의사가 아니라 의사였다면 서울에 집 하나쯤이야 그냥 우습게 살 수도 있었을 텐데 하필이면 경기도가 뭡니까? 경기도가. 우리 딸이 행정고시를 합격한 사람인데 아무리 그래도 경기도에 집을 마련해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게 왜 하필 수의사를 만나가지고는 이게 어디 가서 말하기도 무진장 쪽팔리다 그 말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사람들이 우리 딸 보고 뭐하냐고 물어보기도 하는데 행정고시 합격했습니다 라고 말하면 다들 눈이 휘둥그레진다 그 말입니다. 근데 사위는 뭐하는 사람이냐고 물어보면 개나 고치고 있다고 말해야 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행정고시 합격한 우리 딸이랑 급이 안 맞는다 그 말입니다. 여친 아버지 입에서 그 말이 튀어나오고야 말았습니다. 그 바람에 더 이상 참지 못하겠다는 듯이 형수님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저기 말씀 중에 정말 죄송합니다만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역시나 동물 고치는 집안이라 그런가? 예의가 없어도 너무 없네. 어디 나이도 새파랗게 젊은 사람이 어른들 말하는데 끼어들어. 여친 아버지가 고개를 돌려 중얼거리듯 말하고 있었는데요. 그 말에 형수님이 더욱 이성을 잃고 말았어요. 아무리 그래도 말씀이 좀 지나치신 것 같습니다. 수의사가 어디가 어떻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거참 어디서 여자가 시끄럽게 앵앵거리고 있어. 당연히 의사랑 수의사랑 비교 자체가 안 되잖소. 그러는 형수 직업은 뭔데 발끈하는 겁니까? 저는 고등학교 수학 선생님입니다. 아, 그럼 임용고시를 합격했겠구만요. 이게 또 임용고시랑 행정고시는 레벨 자체가 달라도 너무 다르죠. 암, 이 행정고시는 아무나 합격하는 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여친 아버지의 입에서 쉴 새 없이 막말이 쏟아져 나오고 있었고 그 말을 듣던 형수님이 바로 맞받아치고 있었는데요. 그럼 판사나 검사가 되지 뭐 한다고 행정고시를 봤을까요? 뭐요? 당신 말 다 했어? 그렇잖아요. 의사랑 수의사가 비교도 안 된다고 하셨는데 판검사랑 행정고시랑도 비교 자체가 불가하잖아요. 이왕 할 거면 판사 검사를 하지 왜 모양 빠지는 행정고시를 봤을까요? 그리고 다은 씨 아버님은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내 직업은 알아서 뭐하게? 아니, 다은 씨 아버님께서 계속해서 수의사를 비하하시길래 저는 무슨 판검사쯤은 대신하여서 여쭤보는 겁니다. 근데 대체 직업이 무엇이길래 이토록 무례하게 행동하시는 건지 궁금해서요. 형수님이 여친 아버지의 얼굴을 뚫어져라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엄마가 그런 형수님을 말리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었어요. 하지만 형수님의 눈은 이미 이성을 잃은 듯 해 보였고 형수님이 계속해서 여친 아버지를 몰아붙이고 있었어요. 죄송한데 직업이 어떻게 되시죠? 거참 남의 직업은 알아서 뭐하려고 자꾸 묻는 거요? 직업은 다은 씨 아버님께서 먼저 물어보셨잖아요. 혹시 판사 검사쯤은 되시나 봅니다.
형수님이 작정한 듯 다시 물었는데요. 여친 아버지가 대답 대신 급히 술을 벌컥벌컥 마셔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 제가 왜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 입에서 한마디가 툭 하고 튀어나오고 말았습니다. 직업 딱히 없으세요. 그냥 일 생길 때마다 하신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 아버님 직업에 대해 그렇게나 비하 발언을 하신 겁니까? 형수님이 기가 막히다는 듯이 여친 아버지를 바라봤는데요. 내가 직업이 없긴 왜 없어. 내가 원래 능력이 아주 뛰어난 사람이라 일을 골라서 하는 것뿐이야. 알지도 못하고 어디서 함부로 말하고 있어. 안 되겠다. 태민이 너랑 우리 딸 결혼 못 시키겠다. 어디서 감히 그따위로 말을 하고 있어. 여친 아버지가 금방이라도 제게 달려들 듯 몸을 들썩들썩 하고 있었는데요. 그때쯤 여친의 표정도 울상이 되어 있었습니다. 원망 가득한 눈빛으로 저를 있는 대로 노려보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상견례는 난장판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모습에 아버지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셨는데요. 아무래도 이 결혼은 물 건너간 것 같은데 다들 그만 일어납시다. 다은이 아버님, 따님 사위감으로 수의사가 아니라 꼭 의사 사위 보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태민이 너도 그만 일어나거라. 라며 아버지가 성큼성큼 밖으로 걸어나가고 계셨어요. 그 바람에 가족 모두가 아버지를 따라 나섰고요. 잠시 후 집에 들어서던 형수님이 쭈뼛쭈뼛거리며 작은 방으로 숨는 듯 했는데요. 엄마가 형수님을 불러 세웠어요. 너 내가 성질 좀 죽이라고 몇 번이나 말했어. 너 설마 학교에서 학부모들이랑도 그렇게 막 싸우는 거 아니지? 어머님, 제가 아무 때나 그냥 막 싸우는 건 아니고요. 아까 어머님도 보셨잖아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버님을 막 무시하는데 그걸 어떻게 참고 있어요? 명색이 제가 김씨 집안 맏며느리인데 그냥 참고 있을 수만 없는 거잖아요. 저도 웬만하면 안 그러려고 했다니까요. 사실 진짜 많이 참았어요. 어머님이 속으로 열 번은 참으라고 해서 진짜로 그랬다니까요. 그 순간 아버지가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됐다. 너 잘못한 거 하나 없다. 나도 열불이 터져서 혼났거든. 사람들이 예의가 없어서 너무 없더구나. 그나마 네가 그래줘서 사이다를 열 병은 마신 기분이었어. 그렇죠, 아버님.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버님에 대해 막 함부로 말해서 제 눈이 돌아간 거라니까요. 사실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이 사람까지 싫은 소리 한마디도 잘 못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니 제가 나설 수밖에요. 전에 어떤 스님도 그렇게 말했잖아요. 며느리가 어디 가서 허튼 소리하고 다닌 사람은 아니라고요. 암튼 물의를 일으킨 점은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습니다.
라며 형수님이 허리를 숙여 부모님께 사과를 했어요. 그리고는 제게도 사과를 했는데요. 도련님한테도 정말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형수님 틀린 말 한 거 하나 없는걸요. 오늘 가만히 생각해보니 제가 그냥 호구였던 것 같아요. 눈에 콩깍지가 씌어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오히려 가족 모두에게 죄송할 뿐입니다. 제가 눈물까지 그렁그렁한 채 가족들을 둘러보고 있었는데요. 됐다. 이왕 이렇게 된 거 하늘이 도왔다고 생각하고 넌 앞으로 여자친구 사귀기 전에 네 형수한테 검열부터 받아. 저런 집구석의 사이로 들어갔다가 네 인생 나락으로 떨어질 뻔했어 이거사. 아버지가 그 말만을 할 뿐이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아버지의 그 말이 어찌나 고마웠는지 모르겠네요. 그런데 아직도 사태 파악이 안 되었던 것인지 전 여친이 전화로 제게 마구마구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 아빠 직업에 대해 어떻게 그런 식으로 말할 수가 있어? 그동안 내가 사람을 잘못 봤던 거구나. 진짜 실망했어. 그리고 자기네 형수도 어쩜 그렇게 싸가지가 없을 수가 있어? 아무리 그래도 우리 아빠가 어른인데 그런 식으로 말을 할 수가 있냔 말이야. 너야말로 나한테 사과해야 하는 거 아니냐? 너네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한테 한 행동들은 하나도 기억이 안 나나 보네. 난 지금껏 수의사란 직업에 대해 창피하다고 생각한 적 다 한 번도 없었거든. 근데 너네 아버지 생각은 참 창의적이시더라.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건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니 우리 형수님이 오죽했으면 다 뒤집어 엎었겠냐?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인 것 같으니까 다시는 연락하지 마. 제가 전화를 끊으려고 했는데요. 옆에서 전 여친 아버지가 다 듣고 있었던 모양인지 술이 잔뜩 취한 목소리로 제게 듣도 보도 못한 욕이란 욕은 다 하고 있었어요. 물론 저는 도중에 전화를 그냥 끊어버렸고요. 전 여친이 제가 일하는 동물병원에 몇 번 더 찾아오기도 했지만 절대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그 뒤 저는 전 여친을 잊고 나름 잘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전 여친과 제가 악연은 악연이었던 모양인지 몇 년 뒤 영화관에서 전 여친 가족들과 다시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저도 우리 가족들과 함께 영화를 보러 갔었기에 모양새가 이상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다들 놀란 채 눈만 꿈뻑이고 있었으니까요. 문제는 제 모습을 보자마자 전 여친 엄마가 제게 급히 묻는 게 아니겠어요?
세상에나 우리가 인연은 인연인가 보네. 어쩜 이런 우연이 다 있을까나? 딱 보니까 아직 결혼도 안 한 것 같은데 우리 다은이랑 다시 잘해볼 생각 없어? 그때 분당에 아파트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 지금 그거 엄청 올랐겠다. 그지? 내가 그때는 그 동네를 잘 몰라서 그랬었는데 거기가 천당 밑에 분당이라는 그런 곳이라며? 아니 진작 얘기를 하지 그랬어. 사실 나는 그때 태수 자네가 맘에 쏙 들었었거든. 그때 우리 남편이 그 깽판을 치는 바람에 얼마나 속상했었는지 몰라. 우리 다은이도 줄곧 혼자였는데 그러지 말고 다시 한번 잘 생각해봐. 근데 그 분당 아파트는 여전히 가지고 있는 건 맞는 거지? 평수도 꽤 크다고 들었었는데. 라며 잔뜩 기대하는 표정으로 제 눈치를 보고 있었어요. 그 순간 역시나 형수님이 전 여친 엄마의 말을 맞받아쳤습니다. 당연하죠. 지금 그 아파트가 엄청 오르긴 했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도련님 곧 결혼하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시죠. 같은 수의사랑 곧 결혼할 예정입니다. 아가씨도 아주 똑부러지고 양심도 있어서 데이트하면 더치페이도 하고 이번에는 결혼도 반반 결혼식 하거든요. 우리 쪽에서 다 부담하겠다고 하는데도 예비동서 부모님께서 귀한 딸 결혼시키는데 그럴 수 있겠냐며 똑같이 반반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도련님 이름은 태수가 아니라 김태민입니다. 어, 예비동서 저기 오네. 아름씨, 여기야. 형수님이 손을 번쩍 들고 있었는데요. 여자친구 아름이가 걸어오는 모습을 보고는 전 여친 가족들이 잔뜩 구겨진 얼굴로 급히 자리를 뜨고 있었어요. 얼마나 개념이 없으면 그럴 수가 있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참 결혼 준비로 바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어요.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와서 혹시 결혼 관련 전화인가 하는 생각으로 아무 의심도 없이 전화를 받았는데요. 그런데 전화를 받고는 너무나 놀라서 숨이 턱하고 막힐 정도였습니다. 전화를 받고 보니 전 여친이 술을 잔뜩 마신 것인지 펑펑 울고 있었어요. 그냥 끊을까 하고 있던 찰나에 전 여친이 그동안 있었던 일에 대해 기가 막힌 말을 하고 있었기에 우선은 전화를 끊지 않고 있었는데요. 전 여친 말에 의하면 저와 헤어지고 계속해서 선을 보다가 지방대 의대를 나온 남자와 한 세 달가량 만나다가 결혼 준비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상견례를 하던 도중 전 여친 아버지가 또 술에 취해서 상견례장이 발칵 뒤집어졌다고 하는데요.
전 여친이 어찌나 흐느끼며 말을 하고 있던지 제대로 들리지가 않았거든요. 상견례장이 발칵 뒤집어진 이유가 참 가관도 아니었어요. 당신 딸은 행정고시를 합격했는데 겨우 지방대 의대를 나왔다고 그렇게나 막말을 했다고 합니다. 거기다 그날 상견례에서 전 여친 아버지가 술에 만취까지 해서 테이블까지 다 뒤집어 엎고 난리도 아니었던 모양이었어요. 결국 남자 쪽에서 뒤도 안 돌아보고 파혼을 통보했다고 하고요. 그 말에 충분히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쯤 전 여친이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전 여친 말을 요약해보자면 너를 잊을 수가 없다. 부모랑 연 끊고 살 테니까 다시 만나줘라. 그동안 진심으로 사랑한 사람은 너밖에 없다. 뭐 그런 말이었습니다. 그 말에 어찌나 소름이 돋던지 미친 소리 하지 말라고 소리치고 전화를 끊고는 모르는 전화로 걸려오는 전화는 아예 받지도 않았습니다. 지레짐작해보건대 술김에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보였거든요. 그 뒤 저는 결혼을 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몇 번을 다시 생각해봐도 그날 상견례장에서 본색을 드러내준 전 여친 아버지에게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만약 그때 아무것도 모르고 전 여친과 결혼을 했더라면 제 인생이 어떻게 되었을지 끔찍하기만 하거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